이 세상이 악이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을까? 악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에요. 악에 대한 정의가 뭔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내가 어저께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다. 그럼 뭘 한 거예요? 악을 저지른 거예요. 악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의지, 행동, 세력이 악입니다. 이 악의 결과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를 무너뜨려요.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립니다. 이 환상이나 상상 속의 존재가 아니라 악은 거대한 실제예요. 지금도 끊임없이 그 악의 세력은 진화하고 커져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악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가 자연적인 악. 자연적인 악. 다음 페이지 혹시 있나요? 네, 없군요. 자연적인 악. 즉 무슨 말씀이냐면 자연에 의한 고난과 악이에요. 자연적인 악은 질병, 지진, 화재, 사고, 태풍, 홍수, 요사이의 기후변화가 모두 자연적인 악입니다. 도덕적인 악이 있어요. 그리고 자연적인 악, 두 번째는 도덕적인 악. 도덕적인 악은 뭐냐? 인간이 저지른 죄나 잘못으로 인한 고난과 악이에요. 전쟁, 테러, 살인, 범죄, 차별, 불의, 이런 게 도덕적인 악입니다. 악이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질문이 있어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선하신 분이라면 이 세상에 왜 이렇게 여전히 악이 존재하는 걸까? 두 번째, 하나님이 악을 막기 원하신다면, 그런데 하실 수 없다. 그러면 더 이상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 아닐까? 악이 존재한다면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 아니요, 그 악을 막을 수 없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질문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신데. 그런데 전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완전 무결하게 창조하셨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그리고 두 번째 전제는 선하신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전제의 첫 번째는 하나님은 완전 무결하게 세상을 창조하셨다. 두 번째는 선하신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시지 않았다. 그런데 어떻게 악이 존재하게 되는가? 악의 정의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악의 출발은 어디로부터인가? 천사예요. 타락한 천사. 그 중에서 사탄입니다. 사탄은 본래 선하게 창조된 존재예요. 선하게 창조된 인간이 타락했듯이 천사도 타락했어요. 이 사탄의 본명이 마귀입니다, 여러분. 마귀, 사탄 다 같은 존재예요. 타락한 천사가 굉장히 많아요. 뭐 귀신도 있고 악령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서 우두머리가 바로 마귀, 사탄입니다. 이 천사의 본래 직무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메신저, 사자였어요. 그래서 인간보다는 월등한 능력을 가지고 창조된 천상의 존재입니다. 그 천사가 언제 창조되었는가? 욥기 38장 4절 7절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새벽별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바로 천사들입니다. 이 세상에 다른 것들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천사를 만드셨어요. 새벽별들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를 만큼 영화로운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월등하게 창조된 천사가 교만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에스겔 28장 16절 17절입니다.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범죄하였도다. 그룹아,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네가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그룹, 천사의 종류가 여러 개 나와요. 그 중에 여기선 그룹으로 대표되고 있습니다. 그룹은 천사의 이름이에요. 뭐 스랍도 있고 그룹도 있고. 그런데 마음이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그 안에 강포함이 가득해졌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천사를 던졌어요, 땅에. 더 이상 하나님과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산, 하나님의 처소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세상에 악이 생겨나게 된 거예요. 이 타락한 천사 중 우두머리가 사탄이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세상의 모든 악을 유발하는 근원이에요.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제가 창세기 강해 때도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이 창조하신 세상이 이상합니다. 땅은 막 혼돈하고 공허하고 또 흑암이 가득해요.
선하신 하나님의 창조 행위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가졌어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면 아름답고 충만하고 빛나야 하는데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가득해요. 창조의 반전이 일어난 겁니다. 도대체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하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 도대체 신학자들이 얘기해요. 그때 천사가 타락했다. 천사 타락의 결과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해졌고 흑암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즉 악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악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늘과 땅에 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3절부터는 하나님이 사실 회복하시는 역사예요. 빛이 있으라 어둠을 물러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공허한 세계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서 충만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가 새롭게 이어져 갑니다. 물론 성경은 뭐 천사가 1절과 2절 사이에 타락했으니 이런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3장 이전이에요. 왜? 3장에서 인간이 타락하거든요. 뱀의 유혹을 받아서. 그러니까 3장 이전엔 무조건 천사가 타락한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언젠가 1장 1절과 1장 2절 사이에 타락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이 있어요. 아무리 천사가 타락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인간을 악과 접촉하지 않도록 하시지 왜 내버려 두신 것일까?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시지, 뱀을 만나지 않게 하시지 왜 뱀을 통해 사탄의 유혹을 받게 하셨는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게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단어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성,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사랑, 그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단연 첫 번째가 뭐냐면 자유예요. 자유. 하나님의 자유로움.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자유로움이에요. 즉 사람은 창조되었을 때부터 자유로운 존재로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로봇처럼 하나님이 리모컨을 가지고 조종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유주로서 누구의 강요도 받지 않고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를 가지고 완전한 자유의지로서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자유의지가 인간에게 없고 악은 선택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러면 하나님 형상 아닌 거예요. 아닌 거예요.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임의로, 자유롭게 네 마음대로 먹고 싶은 만큼 뭐가 됐든 먹어라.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빼고. 이게 하나님이 거신 조건이에요. 에덴 동산에 얼마나 많은 실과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엄청난 게 많았어요. 근데 굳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은 거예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뭔가 포도나무, 사과나무 이런 것처럼 특별한 종류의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선을 이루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악을 저지르게 된다는 깨닫게 해주는 나무였어요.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아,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겠구나 라고 결단하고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러면 선함이란 결과를 얻게 돼요. 그런데 그 나무를 보면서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 하니까 팍 따먹는다. 그러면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거예요. 그게 악이라고 그랬어요. 악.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뜻을 거역하면서 악을 만들어내요. 에덴의 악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영원토록 살도록 지음받은 인간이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존재가 되었고, 이 땅은 엉겅퀴를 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죄와 죄의 결과가 악이에요, 여러분. 죄를 지으면 반드시 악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악이라 그러잖아요. 죄악. 죄악은 한 몸이에요. 여러분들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악은 더 번성하게 되어 있어요. 노아의 홍수 시대 때 죄가 관영하니까 악이 창궐했단 말이에요. 죄가 있는 곳은 악이 많아요. 그러면 그 악이 언제 끝날까? 종말의 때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0장 10절입니다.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미혹했던 마귀와 그 악의 세력들을 불못에 다 던지십니다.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을 하세요. 그때 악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악이 비로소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시대. 여러분, 죄를 지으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죄를 지으면 사탄을 도와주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 악이 더 번창하게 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돼. 왜 하나님이 그렇게 거룩하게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그래야 선함의 결과를 낳아요. 선함의 결과.